안녕하세요. Yonsei Wellness 티비입니다. 배우자와 대화하다 말싸움으로 끝난 적 있으신가요? 그냥 내 감정을 말하고 싶었을 뿐인데 상대방은 왜 화부터 낼까요? 오늘은 민감한 대화를 말다툼 없이 풀어가는 실전 팁 세 가지 짧고 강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너는 대신 나는으로 말하세요. 넌 왜 항상 폰만 봐? 나는 오늘 하루 어땠는지 나누고 싶었어. 말의 주어만 바꿔도 분위기가 달라져요. 공격 대신 공감이 생깁니다. 두 번째, 감정은 바로 말하지 말고 정리하세요. 그 자리에서 바로 말하면 감정이 폭발합니다. 지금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뭘까? 한번 정리하면 말이 달라집니다. 세 번째, 해결보다 공감을 먼저 주세요. 상대가 말할 때 바로 그건 네가 문제하지 말고 그랬구나, 마음이 그랬구나 라고 말해보세요. 공감 한마디가 신뢰를 살리고 다음 대화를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. 어려운 대화는 피한다고 사라지지 않아요. 하지만 말하는 방식을 바꾸면 싸움이 아니라 이해와 연결의 기회가 됩니다. 오늘 팁 꼭 기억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필요한 정보나 상담은 네이버 카페 Yonsei Wellness 상담센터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